제가 유튜브에 동영상을 한 4,000편 이상 올렸는데, 이제는 그 고객들이 저희 동영상을 본 그 고객들의 그 커뮤니티 그 난에 들어가 보면은 많은 평이 들어옵니다. 거기서 요구 조건도 많고 또 이렇게 좀 시정해 주십시오 하는 내용도 많이 들어옵니다. 그 중에서 내용이 너무 짧다, 좀 길게 해줄 수 없느냐, 그런 그 고객이 있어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저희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옛날 그 글에 보면은 개합천봉 세오명이라 이런 그 문구가 있습니다. 그 뜻이 뭐냐면은 그 1,000개나 되는 그 산의 그 봉우리에 아주 가느다란 작은 비가 이렇게 보슬비 같이 내리지만은 그것이 계곡에 합치면은 큰 계곡을 이루면서 그 소리가 웅장하게 그 난다, 뭐 그런 내용입니다. 그게 내용이 이제 뭐냐면은 제가 그 동영상을 어떤 것은 짧게 한 2, 3분에 찍는 것도 있고 또 어떤 것은 길어 가지고 한 20분 이상 찍는 것도 있습니다. 그 내용의 그 내용에 보면은 같은 내용이면은 길게 찍어도 괜찮는데 그 구들에 있어서 아궁 분야를 그 설명하다가 나중에 저 뭐 고래 바닥이라든지 구들장 놓는 거라든지 이것을 같이 이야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. 전체적인 구들을 설명할 때야 아궁이부터 굴뚝까지 아주 순서 있게 설명을 하다 보면은 그 시간이 한 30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 아궁이 분야에 실습하면서 또 아궁이 분야를 이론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모형도에서 설명할 때는 그 분야만 그 찍어 가지고 이렇게 동영상을 보내는 것입니다. 이제 그런 내용이 저희 다음 카페 구들연구소 들어가면은 그 한 470개 되는 메뉴에 아궁이는 아궁이 분야, 또 구들장 종류는 구들장 종류, 또 굴뚝 종류, 또 고래, 뭐 여러 가지 갬돌, 뭐 하여튼 그 가지수가 한 470개를 나눠 가지고 메뉴에다가 그 같은 내용을 이렇게 많이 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동영상만 하더라도 한 4천여 편을 제가 찍은 걸 봤습니다. 그 내용이 크게 보면은 8가지, 8현의 8가지 내용으로 이렇게 분산돼 가지고 같은 내용이 모아졌는데, 유튜브 동영상에는 좀 그런 것이 없는 것이 단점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유튜브의 동영상에 요새는 유튜브가 대세이기 때문에 유튜브 동영상을 보면은 무운구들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 내용을 보고 다음 거를 보려면은 또 다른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그 연결이 되지 않는 것이 단점입니다. 그러지만은 저는 그때그때 교육하면서 또 그 질문 받으면서 그때그때 떠오르는 생각을 동영상에 담기 때문에 그를 연속극 보듯이 순서 있게 쭉 순서에 의해 가지고 촬영할 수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맞추기는 어렵지만은 여러분들이 내가 올린 거에 맞춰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다음 카페에 가면은 그 분야 분야별로 그 항목을 나눠 가지고 거기에 대한 그 동영상 같은 내용끼리 전부 다 이렇게 편집도 하고 해가지고 합쳐놨기 때문에 그 무운구들의 아궁 분야만 보려면은 그 카페 들어가면 메뉴에 엮기 아궁 구조 해가지고 그것만 보면은 그게 내용이 동영상만 하더라도 한 200, 300편이 집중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한 200, 300편을 차례대로 이렇게 본다면은 아궁에 대해서는 무운구들에서 주장하는 그런 내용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마치 천 개나 되는 여러 개의 산봉우리에 비는 내리지만은 그 가는 비가 결국은 합치가지고 시내를, 큰 시내를 이루면서 그 소리를 낸다. 그와 같이 제가 단편적으로 하나하나 올리는 그런 자료들이 앞으로도 계속 올리겠지만은 우선 올린 것이 4,000편 이상 올리기 때문에 그 내용만 가지고도 그 순서 있게 못한 거를 쭉 8가지 분야에서 그것만 보더라도 구들에 대한 것은 크게 소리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얻을 수 있다. 뭐 그런 것을 비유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